교육학을 읽어주는 남자 멘탈리스트입니다. 교육평가의 모형을 보겠습니다. 목표중심 모형을 보겠습니다. 이 모형에서 보는 평가는 설정한 행동 목표와 학생의 성취 수준을 비교하는 활동입니다. 전통적인 평가 모형으로 목표 달성 여부를 검증하는 총괄평가를 중시합니다. 판단중심 모형을 보겠습니다. 이 모형에서 보는 평가는 프로그램의 가치를 판단하는 활동입니다. 이는 평가의 전문성에 의해서 판단됩니다. 판단중심 모형의 종류는 첫째, 스크리븐이 주장한 판단모형, 둘째, 스테이크가 주장한 안면모형, 셋째, 아이즈너가 주장한 예술적 비평 모형이 있습니다. 스크리븐이 주장한 판단 모형을 보겠습니다. 평가의 내재적 준거와 외재적 준거가 모두 중요하다고 봅니다. 형성평가와 총괄평가를 구분하는데 평가의 기능으로 구분합니다. 특히 총괄평가를 강조합니다. 목표 그 자체의 가치와 질에 대한 평가를 중요시합니다. 비교평가와 비비교평가를 구분했는데 비비교평가는 프로그램 자체의 가치를 판단한 것이고 비교평가는 여러 교육 프로그램과 교육 목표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또한 목표중심평가와 탈목표평가를 구별하였는데 목표중심평가는 평가의 결과를 목표에 근거해서 판단하는 평가이고 탈목표평가는 프로그램이 의도한 효과뿐만 아니라 부수효과까지 실제 효과를 평가하는 평가입니다. 특히 이 모형에서는 탈목표평가를 강조했습니다. 스테이크가 주장한 안면 모형을 보겠습니다. 이 모형에서 보는 평가는 교육 프로그램의 여러 측면에 대한 기술과 판단을 내리는 과정입니다. 기술적 행위는 의도적 측면과 관찰적 측면이 있습니다. 판단 행위는 상대적 비교와 절대적 비교로 그 가치와 장점을 분석합니다. 아이즈너가 주장한 예술적 비평 모형을 보겠습니다. 이 모형에서 보는 평가는 예술작품을 감정할 때의 방법 및 절차를 교육평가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교육 대상의 질의 가치를 해명하고 평가합니다. 교육적 감시관은 학생들의 수행과 형태 사이에서 미묘한 질적 차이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교육 비평은 전문가의 세련된 인식을 문서화하여 공개하는 표현으로 요소는 기술, 해석, 평가가 있습니다. 스터플빔이 주장한 의사결정 모형을 보겠습니다. 이 모형에서 보는 평가는 교육에 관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 정보를 제공하는 활동입니다. 의사결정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전면 개혁 상황.
계획된 의사결정으로 상황평가를 합니다. 현상 유지 상황이 나타납니다. 둘째, 구조적 의사결정. 수행적 의사결정으로 투입평가를 합니다. 점진적 개혁 상황이 나타납니다. 셋째, 과정평가. 재순환적 의사결정으로 산출평가를 합니다. 혁신적 변화 상황이 나타납니다. 다원적, 직관적 모형을 보겠습니다. 상대방의 요구에 서로 반응하며 평가 과정을 창조하는데 상호작용에 의해서 나타납니다. 반응평가는 평가를 진행하는 동안 여러 관련 인사들의 요구 제안을 통해 수집 및 분석 방법을 경정하고 관찰한 그대로를 기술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교육평가의 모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교육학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